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 TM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 1630만원부터 2050만원까지 총 5대의 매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SUV 중에서 사실 1000만원 중반대 그리고 2000만원 초반대에서는 이 싼타페 TM만한 차량가 없습니다. 자, 괜찮은 매물만 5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7만 킬로대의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성능 좋은 싼타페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 그리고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5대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2.0 2WD 프레스티지 등급의 G색 바디의 싼타페입니다. 자, 19년형에 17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도 굉장히 좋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매물인데요. 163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싼타페 TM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외판, 저희가 광택 작업부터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완료해놨고요. 자, 실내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깔끔한 상태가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핸즈프리 기능부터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서 반자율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거기에 지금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전자 파킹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 뒤에 커튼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실 싼타페만한 이렇게 패밀리카가 없죠. 네, 그래서 가격대가 1600만 원대면은 이 가격대에 어떤 차를 이제 선택하실까 가장 이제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이 싼타페 차량 가격까지 저렴하게 나왔으니까요. 네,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첫 번째 차량 가성비 좋게 구매 가능하신 1630만 원의 싼타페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은 회색 바디 매물입니다. 19년형에 10만 5천 킬로로 가격까지 정말 괜찮게 1790만 원에 나온 2.2 사륜구동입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싼타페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지금 은색 바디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은색 바디가 가격대가 흰색이나 검은색, 뭐 쥐색보다는 조금 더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은색 바디가 괜찮다고 하시면은 가격 이렇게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방금 전 차량과 비슷하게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자, 운전석은 전동 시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거의 안 탄 것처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핸즈프리 기능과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기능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아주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나오죠. 뒷좌석은 2단 열선이 포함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깔끔하게 있는 이 차량 10만 5천 킬로, 10만이 간 넘었기 때문에 소모품류는 한번 회전이 되어서 대부분의 소모품은 거의 갈 필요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두 번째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바디 매물인데요. 19년형에 11만 5천 킬로 주행한 이 차량은 2WD 프리미엄 등급에 지금 방금 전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경유 차량인데 이 차량은 휘발유 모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고객님들께서 이제 싼타페 차량 찾으실 때 휘발유인지 경유인지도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2륜인지 4륜인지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 차량은 2.0 터보 모델이에요. 자, 19년에 11만 5천 킬로, 거기에 1869만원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왔죠. 자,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거기에다가 핸들 열선 포함되어 있고요. 자, 차선 이탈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속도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싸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자, 그리고 타이어나 휠 상태도 괜찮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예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이 성능지 100점짜리의 2.0 터보 모델입니다. 가성비 정말 좋죠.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아직 2천만 원 안 됐네요. 이제 두 대 남았는데요. 네, 2.0의 2WD Exclusive Special 등급의 쥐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도 딱 10만 킬로예요. 그래서 사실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키로수가 뭐 8만대 뭐 이런 거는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갑니다. 자, 근데 10만 정도 되면은 가격이 더 떨어질 뿐더러, 자, 8만과 10만을 두고 봤을 때는 대부분 10만을 또 선택을 해주시는 게 더 가성비가 좋아요. 왜냐면은 검수 자체는 저희가 꼼꼼하게 뭐 8만 킬로든 10만 킬로든 전부 다 해드리는데 대부분 10만 킬로 정도 되면은 오일부터 해서 소모품류가 거의 다 갈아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신차 보증이 거의 10만 킬로대 끝나기 때문에 네, 점검까지 전부 다 완료되어 있는 차들이 대부분이고요. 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에 전부 들어가 있고요. 전자파킹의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합니다. 자, 해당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으로 18년 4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자, 추가 옵션만 285만원어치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옵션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를 찾으신다고 하면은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블랙박스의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 기능, 그리고 차선 이탈과 측후방 경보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 이 차량은 6개월 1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연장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조금 더 안전하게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도 6개월 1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 연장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2.0 2WD Exclusive Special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이제 스마트 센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이 차량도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19년형에 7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제 검수할 때 외판 그리고 내부 전부 다 이런 부분은 기본으로 보고 하체, 하부 그리고 누유 상태나 이런 것들을 더블 체크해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니까요. 고객님들께서 믿고 구매하시기가 편합니다. 자, 차선 이탈과 측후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그리고 뒤에 이 뒷공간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는 좋습니다. 자, 해당 차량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이 너무나 깔끔한 이 싼타페 TM 차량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싼타페 TM 이 모델만 해도 거의 100대가 넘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고객님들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요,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은 차량 판매되기 전에 저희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가 언제든지 가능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거리가 너무 머셔가지고 탁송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거리는 가깝지만 나는 귀찮게 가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직접 사진부터 영상까지 전부 다 찍고 카센터 가서 점검까지 완료한 다음에 작은 특이사항까지 전부 설명을 드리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믿고 구매해 주시기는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요. 저희 밀리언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